쌍수 짝짝이 재수술 시기를 문의하셨어요. 쌍수가 짝짝이로 됐는데 재수술이 3개월 이후가 좋다는데 왜 바로 하면 안 되고 3개월 있어야 하나요? 매몰로 하셨습니다. 그랬어요. 사실 매몰은 좀 애매하긴 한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꼭 쌍꺼풀 수술이 아니라 어떤 수술이든 수술을 하고 나면은 한 6개월 정도 걸려요. 3개월 재수술 보통 6개월 얘기하거든요. 왜냐면 우리 그런 그래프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프 0가 시간, 여기가 이제 흉살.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흉살이 생기는데 처음에는 별로 없다가 확 늘어나요. 피크에 도달했다가 좀 줄어들어서 이 정도로 이제 좀 이렇게 유지가 되죠. 요 급격하게 늘어나는 요 시기가 보통 수술하고 한 3주 정도예요. 그리고 이 피크에 도달하는 게 보통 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고, 이렇게 좀 일정하게 이제 유지가 좀 줄어들어서 일정하게 유지되는 게 이게 한 6개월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흉살이 상태가 변화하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수술하고 나서 2, 3개월째는 흉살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단단하고 이 흉살들이 배열도 안 돼 있고 막 이렇게 중구난방으로 뭉쳐 있거든요. 그래서 만져보면 좀 딱딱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 재수술을 하면은 이 수술 부위를 다시 열었을 때 여기 흉살이 뭉쳐 있어 가지고 수술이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면 그 흉터살을 다 다시 벌리면서 수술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 상태에서 다시 이제 상처가 아물면 다시 이 사이클이 시작되거든요. 그럼 다시 늘어나니까 이 최종적으로 좀 많아지는 경향이 좀 있고, 그래서 이제 수술하기도 힘들고 나중에 흉터에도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흉살이 어느 정도 안정되는 6개월 후에 보통 재수술을 권유를 드려요. 그리고 이 흉살이 많을 때는 모양이 좀 다르다가도 흉살이 줄어들면서 모양이 좀 비슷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6개월 좀 기다리면 괜찮아서 수술 안 해도 되는데 괜히 3개월째 해버리면은 할 필요 없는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좀 기다려 보는 경우가 많고요. 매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다른 게 구멍만 뚫어서 수술을 하니까 조직을 제거 조금 하지만 사실 흉살이 그렇게 많은 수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6개월씩 기다릴 필요는 없기는 한데, 그 짝재기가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비슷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그 정도 좀 기다렸다가 하시는 게 좀 더 좋죠. 왜냐면 6개월 있다가 안 해도 될 수도 있거든요. 더 비슷해지면은. 근데 아예 완전히 짝재기다 하면은 좀 빨리 하셔도 돼요. 매몰 같은 경우는 딱히 정답은 없는데, 그래도 가능하면은 좀 기다려 봤다가 어느 정도 이 쌍꺼풀이 좀 안정이 되는 거 보고 그러고 나서 하시는 거를 권유를 드려요.